안녕하세요. 새벽개미입니다. 반딧불 시장. 오늘 제가 우선 전체적으로 못 찍고 버섯만 이렇게 찍겠습니다. 쌀이버섯 이거 얼마씩 지금 오늘 판매야? 키로에 3만원. 네, 키로에 3만원 쌀이버섯 있고, 용이약초는 이렇게 버섯들이 많습니다. 요 능이는
15만 원.
15.
이거.
비 맞은 능이는?
이거요? 아직 정리를 안 해서.
정리 안 해서 가격 몰라?
네.
이거 쌀이버섯 잘 이렇게 포장 깨끗한 것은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보라살이.
5만원. 쌀이버섯 3만원. 아직 다듬지 않는 것입니다. 알밤도 사시고 또 다래도 사시고 다 사십시오. 쌀이버섯 3만원? 3만원. 깨끗한 능이는 이거 얼마 키로에? 18만원. 오늘 뭐, 얘는 얼마? 15. 비 맞은 능이 15만원. 송이는 뭐 이거 저 구별 안 해놓고 했는데?
45만 원. 키로에.
키로에 45만원. 예, 뭐 금산 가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송이. 영동 가도 없고 무주 반딧불 시장만 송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밀버섯은
밀버섯 키로에 25,000원.
25,000원. 배꼽바리는
배꼽바리기 이거 3만 원.
3만원. 자, 까치버섯 키로에 5만원.
까치버섯 5만 원.
오늘 뭐 이 용이약초는 버섯을 전체적으로 쫙 깔아놨습니다. 저는 오늘 택배가 마지막입니다. 택배 오늘 바로 발생하고 거둘 겁니다. 저 11시까지만 있습니다. 자, 송이. 괴산에서 송이 어제 다 끌고 온 겁니다. 자, 금액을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순서적으로 요거 23만원 500g. 예, 23만원 똑같이 23만원입니다. 그리고 핀송이 17만원 500g. 요거 아이씨, 뭐 거의 비슷비슷하네. 다 좋다. 22만원씩 전부. 22만원, 22만원. 그리고 선착순입니다. 요거 17만원 핀송이. 요것은 25만원입니다. 요것은 1등급, 2등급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것은 27만원. 27만원입니다. 다시 요점 정리해서 말한다면 27, 25. 요거 딱 좋습니다. 향이 좋습니다. 어제 다 끌고 온 겁니다.
이건 얼마예요?
22만원씩 쭉 이렇게 나가고 요것이 17만원.
자, 골라서 가져가십시오. 골라서.
이것이 22만 원?
빨리 주문하셔야, 빨리 주문하셔야, 아, 오늘 있습니다. 10분 후면 이거 다 없습니다. 어제처럼 10분 후면 송이 없습니다. 능이, 밤비 맞은 거. 아, 이거 보송보송 맛있습니다. 15만원. 아, 또 여기 방문하시는 분한테는 디스카운트 14만원. 하고 까치버섯 이겠습니다. 5만원, 키로에 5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어제 저녁서부터 채취한 송이 요거 쫙 보십시오. 아, 요것도 방송 보시면 장사하시는 분들이, 아, 금산에 와가지고 또 싹쓸이 해갑니다. 그러니까 보는 즉시 주문하십시오. 택배비 별도입니다. 별도. 아, 싸게 파는 대신 별도 별도입니다. 중국산, 중국산 하는데 무주에서 중국산 나오면 제가 제 송이 중국산은 1억을 드립니다.
다 갖다 잡아넣어.
<laughs> 1억을 드리니까 중국산은 무죄는 없습니다. 아, 산에서 어제 채취하는 거 그대로 보여줬어도 중국산, 중국산에서 성질나서 안 판다고 했습니다. 아니, 산에서 동영상을 보면서도 중국산이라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예? 아, 그 비 맞고 그 고통받으면서, 이 송이를 따는데, 아, 중국산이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새벽개미 아주 기온 떨어져서 생활 못합니다. 못이야. 아, 밤비 맞은 거. 그래, 오늘, 아, 영동, 금산 이렇게 나가면 송이가 없습니다. 없고 무주만 송이가 있습니다. 무주는 구천동과, 아, 무풍, 팔목리 그쪽에서 송이 만나지 다른 데 송이 안 납니다. 아, 그리고, 아, 바로, 제 가게 앞에 용이약초고 바로 뒤에가 새벽개미 매장입니다. 오늘 새벽개미 매장은 11시까지만 딱 하고 걷어드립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사실 분들 빨리 유튜브 보시고 주문하십시오. 그럼 택배로 오늘 발송하면 내일 도착합니다. 그리고 택배 이제 안 됩니다. 오셔서 사셔야지. 그거 좀 참고하시고 바로 새벽개미 매장도 오시고 송이도 사시고 다 사십시오. 아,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22만원. 요거 22만원짜리. 아, 1등급이 들어갔는데 22만원. 22만원. 택배비 별도 25만원. 요거에 30만원. 아, 30만원입니다. 그렇게 참고하시고 가져가십시오. 그럼 오늘 전체적인 시장을 한번 쭉 돌면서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먼저 1차적으로 영상 올린 겁니다. 감사합니다. 빨리빨리 주문하십시오.